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 좋은 사람 하나는 인생을 구하고 나쁜 사람 하나는 인생을 무너뜨립니다. 사람은 많아질수록 행복해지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늘어날 뿐입니다. 인간은 타인의 행복에는 관심이 없고 타인의 불행에는 집착합니다. 가까우면 상처를 주고 멀어지면 외로워지는 것. 그게 인간관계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만 진짜 자유롭다. 사람은 군중 속에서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진짜 얼굴은 혼자 있을 때만 드러납니다. 외로울 때 사람에게 기대지 마십시오. 힘들 때 사람에게 매달리지 마세요. 그때 붙잡힌 관계는 결국 배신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쁨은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약점이 됩니다. 사람에게 말을 많이 할수록 당신을 향한 무기는 늘어납니다. 말은 화살과 같습니다. 한번 날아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자기 이야기를 아낍니다. 조용한 사람이 강한 이유는 입을 닫았기 때문입니다. 혼자 있는 걸 못 버티는 사람은 어디에 가도 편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있어서 외로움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혼자 있어도 편해야 함께 있어도 편해집니다. 움직이지 않는 삶은 생각만 깊어지게 합니다. 생각은 많아지고 의욕은 사라지고 몸은 무거워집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대단한 결심이 아니라 단 오 분의 움직임입니다. 몸이 움직이면 생각의 굴레는 끊어집니다. 집에 숨어 있을수록 삶도 당신을 지나치게 됩니다. 행복은 얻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이 잠시 멈춘 상태일 뿐입니다. 배고픔이 사라졌을 때 우리는 행복이라 착각합니다. 추위가 멎었을 때 우리는 기쁨이라 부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행복은 고통이 잠시 멈춘 상태일 뿐이다. 욕망은 채워져도 다시 비어집니다. 채울수록 더 커집니다. 그래서 인간은 항상 불안하고 항상 모자라며 항상 허기집니다. 진짜 평온은 욕망을 채우는 게 아니라 욕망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사람, 잘 될 땐 웃고 힘들 땐 사라지는 사람. 이런 사람은 당신 인생에서 제일 먼저 정리해야 합니다. 신뢰를 깨뜨린 사람은 다시 깨뜨립니다. 사람은 모두 혼자 태어나 혼자 죽습니다. 남는 것은 돈도 아니고 관계도 아닙니다. 남는 것은 당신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뿐입니다. 침묵하는 사람이 결국 인생을 지배한다.